GS 반대쪽도 목소리 모아서 GS GS GS.
뭐 자리 듬성듬성 비어있는 데도 있는데 이제 정말 GS칼텍스 진심으로 실바!
실바!
타임아웃 공격 작전 타임!
실바!
다 함께 외쳐요!
실바!
오늘 이겨보자!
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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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GS 돌리고 살리고 올리면서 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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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GS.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오늘 GS가 이긴다!
서브 김지원.
오!
G S S.
분위기 탔다, 분위기 탔다! 4점 남았다!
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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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GS GS를 외쳐주세요.
팬 여러분 다 왔어요. 지치지 마세요. 우리 함께 응원합시다.
자, 목소리 목소리! GS G S. 실버 더 힘낼 수 있도록 GS 목소리를 가득 채워주세요. GS 최강 GS G S C S.
타임아웃 GS칼텍스 작전 타임. 자, 괜찮은 GS칼텍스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늘 끝까지 팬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셔서 승리 거두고 다음 홈경기 1월 10일 금요일 오후 7시에 정관장과 펼쳐지는 경기도 팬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끝까지 응원해 주시는 이유, 이기시려고 계속 계시는 거죠? 한번 이겨봅시다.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함성! 갑시다! 승리를 위해 다 같이 C. 자, 다시 한번 접근하자고요. 최강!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가보자, 가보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최강지 최강 C S.
실바! 아, 실바 굿자, 굿자. GS칼텍스 건민지 일어납니다.
우리가 힘이 되어야 됩니다.
서브 유세윤.
C S.
오세훈 잘한다. 오세훈 연속 득점.
일어나세요.
GS칼텍스 매치 포인트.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자, 일어나서 말합시다.
오.
자, 우리 앉아 계신 분들 일어나서 우리 선수들과 함께 호흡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우리 2층도 일어나 주시고요. 우리 선수들이 반드시 해낼 수 있도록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GS의 화이팅! GS!
화이팅!
GS! 예!
GS칼텍스 빅토리!